야, 강준 씨.
네.
저희가 지금 여기 어디 나와 있는 거죠?
저희가 바로 여기 강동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이야, 진짜 너무 오래간만에 대학교에 나오니까 뭔가 대학생이 되는 듯한 그런 설레임이 있어요.
아,
근데 우리 복장은 지금 대학생 복장은 아니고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강동대 자랑을 좀 소개해 줄 사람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누구한테 찾아야 되나?
약간 영업하러 온 듯한? <laughs> 네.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강동대 자랑에 대해서 좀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혹시 잠깐 시간 좀 내실 수 있나요?
네. 네.
10분만.
어?
네.
10분 괜찮아요? 안 늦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빨리 가시죠. 예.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뷰티 코디네이션과 20학번 최민혜입니다.
뷰티학과에 대한 뭐 자랑 같은 거 할 만한 게 있을까요?
저희 과는 수업 들으면서 자격증 취득도 많이 할 수 있고 다양한 실습하면서 재료도 학교에서 다 구비돼 있어가지고 네.
오.
아, 그럼 개인적인 사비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네.
미용 도구들이 상당히 비싸잖아요.
네.
그것도 학교에서
그러니까.
네, 학교에서 다 네, 지원해주고 다 구비돼
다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이야, 저
있습니다. 네.
와.
대단한데. 오늘 저희가 이 강동대에서 엄선한 6가지 자랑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왔어요.
우리 민혜 씨가 가장 이야기하기 좋은 키워드를 하나 선택해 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자랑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자신 있는 부분.
전 등록금 할게요.
오, 주저없이 등록금?
네.
등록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네, 저희 학교 등록금은 전국 평균 등록금하고 비교해도 되게 적은 편이고 아직까지 저희 학교 등록금보다 적은 학교는 못 들어봤어요.
그래요?
네.
아, 전국 평균 등록금이 얼마인데요?
어휴, 전국대학 평균 등록금이요. 이거 우리 대학은 좀 많이 다르긴 한데 593만 원이에요.
네. 593만 원.
야, 이거 생각보다 많이 비싼데. 근데 강동대는 얼마예요, 그러면?
네.
저희 학교는 2019년 기준으로 572만 원이요.
오, 그럼 한 20만 원 정도 절감되는 거네요.
네.
다른 데보다 싼 거네요.
교통비라든지 또는 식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월 한 2, 30만 원 정도 쓰이긴 하거든요.
맞아요.
그럼 세이브가 많이 되는 거잖아요.
아, 엄청 되죠.
오호.
엄청, 그래, 맞죠. 엄청 되는 거예요. 이 등록금에 관련해서 퀴즈를 좀 낼까 하는데요.
네.
New quiz?
Yes.
오케이.
좋습니다.
네.
강동대에는요, 총 26개의 학과가 있는데 여기서 문제입니다.
네.
신입생 장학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학과는 총 몇 개일까요? 보기 드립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보기 드립니다.
보기가 있어요. 예, 좋죠, 좋죠.
1번 8개, 2번 14개, 3번 20개, 4번 23개.
14개. 네.
23개, 4번.
몇 번? 4번 23개.
4번? 아이, 설마요.
자, 정답
정답 몇 번이요?
4번 23개 정답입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로?
와. 네.
아니, 혹시 찍은 거예요? 알고 맞춘 거예요?
아, 알고 맞췄죠.
야, 이거 당연히 알 수밖에 없지 않나요?
이야,
이 신입생인데.
대단한데?
이미 지금 장학금 혜택을 받으셨죠?
네, 받았습니다.
아, 이미 받았어요?
처음 받았어요.
산 증인이네.
그러니까 알 수밖에 없는 문제를 냈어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저랑 같은 과인 다른 대학교 친구 있는데 저는 장학금 받은 걸로 저 필요한 거나 뭐 도구 같은 것도 사고, 네, 그 친구는 사비로 사고.
실습 재료. 네. 야, 그럼 친구가 진짜 어때요?
와.
뭐라고 해요, 보통?
아, 부러워하죠, 당연히.
너무 부러워하겠다.
네.
그러니까 다른 학과들도 뷰티과처럼 뭔가 이렇게 지원해주는 게 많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쵸? 네, 많죠, 되게.
아. 그럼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신 최민혜 학생께 여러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